당시에 왜 그러면 어저께 해경에서 내놓은 결과를 보더라도 그러면 월북이 아니다라는 근거도 제시하지 못했단 말이에요.
변호사님 말씀처럼 월북인 게 확실한 증거도 없고 월북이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도 없으면 일단 아닌 걸로 추정하는 게 맞는 거예요. 왜냐하면 월북자라고 낙인이 찍히면 이분과 이 가족들의 명예에 정말 많은 훼손이 되게 되는 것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억울한 상황 그리고 민감한 상황에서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적용되는 것처럼 100% 확실하지 않을 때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추정을 하지 않아야 되는 게 기본적인 정부 기관의 방침이어야 되는데 왜 확실한 월북 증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2년 전에 섣부르게 발표했느냐, 그게 문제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에서 다시 재조사를 해서 그럴 만한 100% 단정할 증거가 없었다라고 재조정을 한 것입니다. 이게 뭔가 정권이 바뀌었다고 정치적으로 다시 발표를 한 것이 아니라요. 예를 들어 제가 죄를 지었다고 누군가 주장하면 제가 죄를 지은 증거에 대해서 그 주장하는 사람이 100% 입증을 해야 되는데.